처음부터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잠시만. 아, 두 번째 곡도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은 생사여탈. 하, 너무 기대된다. 두 번째 생사여탈 한번 들어봅시다. 영상 뭐야?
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매소사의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와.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 말인가요? 리부트 찾았다. 쳐 죽일 범인을. 게임을 즐기고 있는 리선족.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매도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와! 우와, 미친!
리부트는 박살났는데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 극심한 고통을 견디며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코난이다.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이 노래 제목이 뭔가? 온 세상에 리선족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육 리선족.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와, 뭐야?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캬! 이게 너무 좋은데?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캬, 미쳤다! 미쳤다!
리선족.
와, 잠시만, 이거 어떻게 고르지? 아니, 이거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데, 둘 다? 아니, 이거 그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기 너무 너무 좋은데? 어디더라? 여긴가? 어, 여기다!
유저도 매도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와, 아니, 딱 여기 파트가 진짜 지려. 유도, 미르도, 따따따. 와, 뭐임? 여기랑 딱 그 하이라이트. <laughs> 이거 모션이 왜 이렇게 좋아요? 배경이 그냥 미치겠는데? 이거 메이플로 만든 게 맞아? <laughs> 메이플로 만든 게 맞아, 이거? 뭐임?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와, 진짜 미쳤다. 아니, 이거 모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메이플이 맞아요, 이거? 개간지나는데? 아, 잠시만. 1강부터 너무 힘든데, 잠시만. 처음부터 너무 힘든데? 6차 스킬 이펙트? 와, 너무 좋다. 왜 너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니, 이거 메이플로 막 만들었다는 게 너무 신기해. 이런 하나하나 너무 신기해. 아까 그 코난 그것도 있었는데? 이거 <laughs> 이거 코난이잖아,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와, 뭐임, 이거? 아, 나, 아니, 비트가 너무 좋은데? 잠시만. 아, 이건 솔직히 이게 보는 눈도 솔직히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이거 노래도 좋긴 한데, 템플런 같은 경우는 노래가 좋긴 하거든요? 제가 그, 뭐냐, 그 펑, 숭이, 숭이 하는 그게 더 좋긴 한데, 이 생사여탈에 이 모션이 주는 게 너무 임팩트 너무 커. 뒤에 배경이 더 막 심장을 울린다. <laughs> 더 막 사람을 막 완전 그냥 미치게 만드는데? 너무 좋은데요? 하, 이거는 이 배경에 항복했다. 이거는 생사여탈로 하겠습니다. 1강, 일단 처음에 첫 번째 라운드 생사여탈. 아, 템플런드 너무 좋은데. 아, 생사여탈. 아, 잠시만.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노래가 좋은데? 그러니까 왜 오른쪽 먼저 듣고 가자 했을까? 약간 긴장되는데? 아, 나 썸네일이 좀 떨리긴 한데 가봅시다.
경험치도 완화했어. 미비도 죽여줬어. 컨텐츠 내어줬어. 편의성도 챙겨줬어. 뭘 원하는 거니? 자석 빼고 열만 쓰던 리선족보다 또 쓰는 게 있냐 만들어줬는데 여전히 원할 때까지 왜 돌아섰는데 여전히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둘러보았어 난 세상이 저기게 나를 신으로 조용한 너희들 날 위해 그 까지 이용해줄게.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 사이복수는 다 말아줄게. 살성이 씹새끼다. 내 나라 해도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끝까지 지금 뭐 처먹을 국리만 처하는데 그렇게 물 먹는 음식이랑 늙어가는 식당이랑 매일 보는 것조차 제대로 못해 늦은 거짓 집을 꼬리 주저라 믿었던 사람 다시 내게 권승이 너희 전쟁력 그걸 현실에서 생각 말이야. 아, 신이시여, 우리 당신의 뜻을 잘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 내려준 그 은총 우린 행동으로 답해요. 그래, 너희 나는 나를 숭배해. 하지만 알고 있어, 가면 무도해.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돈 좀 써서 선적 사용해. 나를 신으로 주는 너희들 난 이 끝까지 이용해줄게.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 자성을 계속 쓰고 싶은 돈내
돈 내.
<laughs>
돈 내. 돈 내. 돈 내. 돈 내.
우와. 뭐죠?
돈 내.
방금 뭐가 지나간 거지? <laughs> 뭐가 지나간 거죠? <laughs> 아직도 안 끝났어.
돈내 쌀숭이 10마리들.
아, 잠깐, 나, 뭘 본 거지? 뭘 본 거죠, 제가? 아, 방금 뭐였지?
돈내.
<laughs> 잠깐만. 아니, 감사합니다.
돈내.
잠깐만요. 아니, 너, 아니, <laughs> 멈춰, 그만해. 제가, 야, 멈춰. <laughs> 이거 언제 끝나? 돈네!
돈내.
끝났나? 아, 끝났다. <laughs> 끝났다. 돈네.
돈내.
또 끝났나? 안 끝났다?
돈내.
네! <laughs> 말하는 게.
돈내. 리슝적 십새끼들.
<laughs> 아, 절대 1.5배로 듣지 말라고요?
돈내.
왜지? <laughs> 왜지?
돈내.
뭐지? 좀 궁금한데?
돈내.
뭐지? <laughs> 1.5? 많이 다른가?
도파민 버튼 잘못 눌렀다.
왜 이렇게 안 다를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아, 감사합니다.
크크크크크크.
감사합니다. 아, 아니, 노래가 <laughs> 너무 색달라가지고 <laughs> 이게 뭐지? <laughs> 1.5배요? 1.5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뭐지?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뭐지? 오. 어.
그래 너희 나는 나를 숭배해. 하지만 알고 있어 가면 무도해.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 너를 벗어 던져버리고 종종 서서히 선수 사용해. 널 신호주는 너희들 난 이 끝까지 이용해줄게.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 사정을 계속 쓰고 싶은
<laughs>
또 내.
돈내! <laughs> 돈 써!
돈내. 돈내.
오.
또 내.
<laughs> 또 내! 와. 와, 1.5배를 보니까 진짜 <laughs> 지각생도 내!
지각생도 내.
돈 내! 어.
돈내.
또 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노래가 <laughs> 정말 처음 들었을 때도 이게 무슨 노랜가 싶었거든요. 다음 들어도 <laughs> 계속 들어도 무슨 노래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너무 강렬한데 보는데 진짜 그냥 입 벌리고 그냥 어?
계속 내.
이러고 볼 수밖에 없어. 무슨 반응도 못해. 그냥 어? <laughs> 이 뭐 자막도 폰트도 무슨 시뻘겋게 돼가지고 <laughs> 이게 너무 이게 옆에서 막 사람 춤추잖아요. 이렇게 이게 하잖아. 나도 그냥
도파민 버튼 딸까.
동기화 됐어. 그냥 동기화 돼가지고 <laughs> 나도 그냥 <laughs> 처음에 들었을 때는 그냥 아니 저런 거 어디서 나 저거 개잘 따라. <laughs> 아, 대가리 아파. 아, 대가리 아파. 님들, 아니, 님들은 이렇게 딸깍딸깍딸깍 하면 되는데 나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laughs> 너무 힘들어. 돈내! 와, 이때만은 기다려왔구나, 다들. <laughs> 아, 역시. 함부로 따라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너무 힘들다. 님들 이것만 기다렸군요. 아니, 나 다 채팅창 제가 다시 보면은 진짜 나 제 채팅창도 끝나고 나서 봤는데 <laughs> 너무 무서워. 님들 너무 무서워. <laughs> 내 채팅창 이렇게까지 불탄 적은 처음이야. <laughs> 나에 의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불탄 적이 있었나? <laughs> 오, 따뜻해. 오. 어우씨. 겨울 무섭지 않다. 수족냉증 저리 가라. 뜨끈합니다. <laughs> 나도 처음 봤어. 다른 분들 이거 할 때도 못 보긴 했는데 이런 걸 다들 겪으신 거죠? 다들 이런 걸 겪으신 게 맞죠? 아니 <laughs> 이런 걸 어디서부터 이게 된 거지? <laughs> 다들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돈내! <laughs> 다다다다다다다. 아, 다들 대단하시다. <laughs> 오늘 처음 들어요? 정말요? 준비되신 것 같은데? <laughs> 다들 잘 알고 계신 것 같은데?
입문 과정이라 보면 됩니다, 선생님.
아, 입문과정. 1편 입문과정 이런 느낌. 처음 듣는데 돈 내라고 <laughs> 하셔서. 돈 내. <laughs> 이용해줄게. 돈 내. <laughs> 돈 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왜 돈 안 써? 아우, 머리야. <laughs> 따라하기 힘들다. 어, 어우. 뭔가 확 쓸고 간 느낌인데? 아, 무슨 일이 있었죠, 방금?
썼는데 드릴게요, 선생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주윗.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주윈. 아, 뭔가 갑자기 뭔가 휙 쓸고 가가지고 정신이 살짝 혼미해졌어, 방금. 아, 아, 혼미하다. <laughs> 이거는, 아, 이래서 오른쪽을 먼저 보고 왼쪽을 보라 했구나. 약간 왼쪽 먼저 보고 오른쪽 봤으면은 살짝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다르다. 이 뭔가 기승전결이 <laughs> 이루어진 느낌? 서사가 확실하다. 어. 아, 와, 오우, 서사 확실하다 이거. 모든 노래 스토리텔링이 그냥 미치겠네 이제. 그냥 또 이렇게 붙었어. 어찌? 이거 일부러 이렇게 붙은 게 아니겠죠? 또 랜덤으로 나오는 거 아닌가? 어떻게 이렇게 붙지? 어, 어, 정신이 혼미해. 와, 아이고. 아, 역시 신창섭. 음, 믿습니다. 믿습니다. <laughs> 이것도 그냥 어씨, 아, 이거는 다시 볼 감당이 안 되는데?
선생님, 아직 5부작까지 갈 길 멀었어요.
아, 네.
머리 꽉 쥐어 잡으세요.
이 사탄 숭배는 이거 다시 볼 제 깜냥이 안 되기 때문에 쌀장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우승은 <laughs> 어차피 우승은 어후.